삼십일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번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발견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도록 말씀을 따라가며 지키며 증거하는 삶과 우리의 입술이 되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선물도 드렸었는데 선정의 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천종호 판사님이 쓴 책입니다. 근데 거기에 나오는 그 내용하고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세 가지 세계관이 있는 거예요. 법의 세계관이 있고 정의의 세계관이 있고 선의 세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판사니까 맨날 그 법리를 따지잖아요. 당연히. 근데 그 법으로 안 되는 게 있다. 그 위에가 정의의 세계. 그 법이라는 것은 그 사회에 속한 사람들이 정의라고 생각하는 걸 가지고 법을 만들기 때문에. 근데 정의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잘한 사람 잘했다 하고 상 주고 못한 사람 벌 주는 것 가지고는 아름다운 사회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성은, 그 선은 사람에게서 그냥 노력으로 만들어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야 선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법의 세계관은 어떤 세계관입니까? 어, 짐승의 수준입니다. 법의 세계관은. 그 책에는 그렇게 기록되지 않지만 제가 정리하기로는 짐승의 세계예요. 그게 뭐냐면 법의 세계에서의 주요한 감정은 두려움이에요. 벌 받을까 봐 법을 지키는 겁니다. 벌 받을까 봐. 그래서 두려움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서도 처음 이스라엘 백성을 대하실 때는 은혜 언약이라고 해서 조건 없는 은혜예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이런 걸로 시작하지만 초, 그 완전 초반 말고 초반부에 들어서게 되면 모세 오경에 우리의 뭐가 나오죠? 법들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예배는 이렇게 드리고 양을 어떻게 드리고 소를 어떻게 드리고 뭐 소에다가 곡식을 어떻게 하고 부, 어, 거제를 어떻게 하고 요제를 어떻게 하고 예, 제사를 어떻게 하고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정결하게 되려면 무슨 나무를 꺾어다가 물을 어떻게 만들어서 뿌려야 되고 피를 어떻게 뿌려야 되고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법을 가지고 설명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하나님이 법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너희의 행복을 위한 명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법이라는 게 있는 게 왜 있습니까? 사람을 위해서 법이 존재하는 겁니다. 근데 이 법의 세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켜야 되고 안 지키면 벌을 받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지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죄, 한 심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뭐라 그러죠? 짐승만도 못하다고 얘기해요. 왜 그렇죠? 짐승이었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감옥 가는 게 무서워서라도 법을 지켰겠죠. 근데 그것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뭐 그게 뭐 사람 보고 짐승만도 못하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러면 그 다음의 세계관이 정의의 세계관입니다. 정의의 세계관은 어떤 감정이냐면 그냥 하는 거예요. 내가 안 친한 사람 조사에 장례에 안 간다고 해서 누가 벌을 주는 건 아니지만 도리를 우리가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도리를 하는 겁니다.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법의 세계에 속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저기 카메라가 있어요. 과속 카메라가 있어요. 그걸 알기 때문에 내가 멈추는 겁니다. 속도를 줄이는 거예요. 근데 정의의 세계관에 속한 그냥 도리니까 한 사람은 어떠냐면 분명히 내가 카메라가 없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멈춰야 되는 곳이니까 멈추는 사람이죠. 그런 규범을 지키는 사람이고 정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 위에는 뭡니까? 선에 속한 세계관인데요. 사랑 때문에 하는 겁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도리니까 그냥 해야 되는 게 하는, 해야 돼서 하는 게 아니라 사랑 때문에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아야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받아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친구 중에서도 사장이 있는데, 어, 누가 그 걔가 이제 음식을 하니까 음식을 할 때 검사가 나와서 내가 벌금 내는 게 무서워서 한다. 그럼 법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러나 아 내가 그냥 깔끔하게 해야 된다고, 그냥 도리니까 당연히 해야 되니까 라고 하면 아, 정의에 속한 사람입니다. 선에 속한 사람은 뭐예요? 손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준비를 하는 거겠죠. 근데 그것은 우리가 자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제 아들이 이제 분수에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분수는 들어가면 안 되는 분수예요. 들어가도 되는 분수가 있고 안 되는 분수가 있는데 그 저는 그냥 물 정도는 만지게 해주거든요, 바깥에서. 그래서 사람마다 그 바운더리가 다르겠죠. 근데 어떤 한 살 많은, 걔도 네 살 먹은 애예요. 그 여자애가 누, 누나죠. 와가지고, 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쟨 왜 들어가지? <laughs> 걔는 엄마한테 들은 거예요. 여긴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근데 쟤네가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당황스럽죠. 그랬는데, 어쨌든 그 아이들이 곧이곧대로죠. 그게 아이들이 법에 속한 겁니다. 예를 들면 오늘 두 개 사기로 했다. 그러면 아이들은 두 개를 사야 되고 두 개만 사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먼저 가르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른이면 어떻게 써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렇게 뭐 킥보드나 이런 걸 번갈아 가면서 타는 거예요. 세 명이서. 근데 그게 잘 지켜지는 애가 있고 계속 타려고 하는 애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타고 다음 사람 타고 다음 사람 타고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그 킥보드 타는 거를. 근데 어, 어떤 애가 더 타겠다고 하니까 또 사람이 그러잖아요. 아, 그럼 조금 더 타. 그렇게 하려고 하는 부모님이 있고. 근데 저는 안 된다. 이 순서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어른은 그렇거든요. 아, 내가 한번 배려해야지. 근데 이 아이들 입장에서는 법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예요. 분명히 한 번씩 타기로 했는데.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의 수준은 뭐예요? 법대로 가는 거거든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성장 과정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두려움에서 내가 벌 받을까 봐, 내가 이거 하면 엄마가 소리 지르니까 말을 듣는 그 수준이 있고요. 하나님이 두려워서 이런 수준이 있고요. 해야 되니까 이런 수준이 있고요. 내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행하는 수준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 매일 자라는 게 필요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매일 자라야 됩니다. 첫 번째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자입니다. 삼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미디안 사람들에게 복수하라. 그리고 왜 복수하느냐? 이 전의 내용을 보면, 민수기의 이전의 내용을 보면 미디안 사람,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우상숭배하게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아, 하나님으로부터 시선을 돌려서 죄를 짓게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복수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해서 미디안 사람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복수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 죄짓게 만든 사람들이고 우상숭배하게 한 사람들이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 모세의 마지막 임무예요. 이거 하고 너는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남자는 다 죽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남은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나이가 많은 사람을 죽이고 막 모든 걸 다 탈취하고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너무 잔인한 것 아니냐라고 볼 수 있지만 여기서 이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과 물건을 노략해오고 빼앗아고 이런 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죄와의 싸움이에요. 죄와 우상숭배의 뿌리, 그 근원을 뽑아야 된다는 거. 남김없이 죄와 싸워야 된다. 이런 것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미디안 사람들은 발람의 말을 따라서 여호와를 거역하게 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죄와 싸워야 된다. 성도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히브리서 십이 장이 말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고 있지만 피 흘리기까지는 싸우고 있지 않다. 그냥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너희가 살아가고 신앙생활, 신앙생활 하고 있다. 죄와 싸워서 너희가 싸워야 된다. 이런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죄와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그래서 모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속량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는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나의 죄 때문에 피 흘리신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우리가 죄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죄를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탈취물을 공정하게 나누라고 합니다. 그 모든 탈취물을 전, 절반을 나눠가지고 절반은 전투에 참여한 사람들한테 주고 절반은 전투에 참여하지 않은 다른 사람들에게, 나머지 백성에게 절반을 나누어 줍니다. 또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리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읽은 본문은 어떤 부분이냐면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을 했는데 한 명도 안 죽은 거예요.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을 통해서. 왜 그럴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이렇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계속 실패가 나옵니다. 그러다가 어떤 한 기점 이후로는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안 지고 전쟁에서 다 이기는 기점이 나옵니다. 그 기점에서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기점 이후로 모든 싸움에서 다 이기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슨 선택을 할 때 첫 번째로 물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절대 실패할 리가 없고 한 사람도 죽지 않았던 것처럼 이렇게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앞에 탈취한 금들을 다 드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민수기에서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이제 민수기 이제 다 끝나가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드려라 다 정해주신 내용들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 합니까 지금? 감사함으로 자기들이 드리겠다고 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자랐구나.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민수기의 막바지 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게 철이 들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매일 자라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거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우리가 죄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삼십이 장의 책임을 다하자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에게 요청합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동물이 많습니다. 가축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민수기에 지금 여기가 어디 있냐면 요단강의 동편에 있습니다. 지금. 가나안 땅은 요단강의 어느 쪽일까요? 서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쟁을 하러 진짜 그 가나안 땅의 어떤 메인인 그 구역을 향해서 들어가야 돼요. 근데 가나안 동편의 일부 지역을 지금 장악했단 말이에요. 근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뭐라고 하느냐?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동물 키우기, 가축 키우기 너무 좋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여기 우리 주세요. 우리 가나안 땅 안 들어가고 여기 조금 차지했으니까, 아주 조금이거든요. 조금 차지했으니까 여기 그냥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갓지파와 르우벤 지파가 눌러 앉으면 어떻게 돼요? 전쟁은 누가 해요? 열 집, 남은 열 지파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세가 이때 엄청나게 열이 받습니다. 말년에 할아버지 백이십에 가까운 모세가 엄청 열받아요. 너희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나? 우리가 다 같이 이 열두 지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이 땅을 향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 약속의 땅을 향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조금 차지했는데, 여기 요단강 동편 약간 차지했는데, 니네 가축 많다고, 여기 가축 키우기 좋다고 여기 눌러 앉는다고. 그럼 나머지 열 지파만 가서 전쟁하라고? 말이 되냐? 그러니까 갓지파와 르우벤 지파가 마음을 바꿉니다. 근데 이게, 이게 성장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원래 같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까불다가 또 <laughs> 죽고 이렇게 됐겠지만, 우리가 의무를 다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 그게 아니고, 여기가 가축 키우기 좋으니까 우리의 아이들과 이 여성들을 위해서 우리가 성을 만들고, 우리가 여기에 동물 키우고 집 짓고 살 수 있도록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우리가 같이 우리 땅, 우리가 점령할 땅은 아니지만 우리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요단강 동편 정, 점령하는 전쟁하는데 우리 남자들이 동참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야 이 땅을 주겠다라고 모세가 약속을 합니다. 무슨 모습이 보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의 지난날의 것들을 돌아보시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약속을 지키셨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불신앙하고 맨날 불신앙하고 먹, 먹을 거 가지고 불신앙하고 물 없다고 불평하고 그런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 약속을 끊임없이 지켜오셨고 정탐꾼들의 불평 때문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이 세대들에게라도 약속의 땅을 넘겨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시간들을 거쳐서 이 이 세대의 사람들이 지금 성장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예물도 드리고 감사하고 책임을 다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삼십삼 장입니다. 은혜였음을 느끼자는 겁니다. 이 삼십삼 장의 내용은 다 뭐냐면 출애굽 후에 여행 경로의 출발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아, 사실은 홍해가 아니지만 사실 이거 새는 내용인데 홍해 바다는 사실 지금의 홍해가 아니고 아, 갈대 바다입니다. 그래서 그 어쨌든 그 어쨌든 그 거기를 건너서 어디에 진을 쳤, 어디에 진을 쳤고, 어디에 옮겼고, 어디에 옮겼고 그 사십 년간의 여정을 기록한 것이 민수기 삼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약속의 땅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 사십 년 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발자취를 말씀하세요. 그거 들을 때 뭐 생각났겠어요? 아, 그래, 여기선 이런 일이 있었지. 여기선 이런 일이 있었지. 여기서 우리가 불평하다가 이렇게, 불순종하다가 이렇게 됐지. 그러나 하나님 약속을 여기 지키셔서 여기까지 우리를 끌어오셨구나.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게 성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찬양을 했는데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그래서 향기로운 봄철에도 감사하고 외로운 가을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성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도는. 그리고 나서 말씀하시는 게 가나안 전 백성을 쫓아내라. 우상을 파괴해라. 땅을 차지해라. 그렇지 않으면 그 가나안 백성이 너희의 가시가 될 것이다. 우리의 마음 속에 세상을 향한 사랑. 세상의 것들이 뭐겠습니까? 이생의 정욕, 또 안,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입니다. 안목의 정욕, 뭡니까? 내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 내 눈에 보기에 마음에 드는 것. 그게 안목의 정욕이고, 이생의 자랑은 뭡니까? 이 세상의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제 뭐 하나님의 그 뭐 뜻과 섭리 속에겠죠. 그래서 제가 서울에 아주 복잡한 곳에 살고 있는데 전 너무 복잡, 좀 한가지게 살고 싶은데 복잡하고 그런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저희 그 거기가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직장들이 다 좋으시더라고요. 어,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옛날에 무슨 뭐 시험 치고 이런 얘기를 하다가 학예사 얘기가 나왔어요. 학예사 공부를 했다. 근데 그 잘못 듣고 회계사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그런 어떤 직업을 가지고 돈을 얼마 벌고 막 어디에 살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럴듯한 그런 직장에 다니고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런 어떤 사회 속에서 이제 들어와서 살다 보니까 아, 이게 마치 어떤 계급처럼 어디 지역에 살고 어디 브랜드 아파트에 살고 어떤 직업, 뭐 전문직이냐, 뭐 어떤 이름이 들어본 회사에 다니고 있느냐 이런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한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아, 그렇구나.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 들어와서 보니까 아, 이 정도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하더라고요. 계급인 거예요, 사실상. 보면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 눈에 보이는 세계, 육의 세계가 전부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구나. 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것들, 우상들을 다 쫓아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가시가 될 것이다. 어떤 거겠습니까? 성도가 있잖아요. 반반씩 걸치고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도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 걸쳐 있는 상태가 가시에 찔리는 것과 같다. 그런 상태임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참 엄청난 성경 구절이죠. 돈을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돈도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만 사랑하든지 하나님만 사랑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는 세상 속에서 대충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세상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성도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성실히 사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어, 참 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서 성질이 아주 달라집니다.
우리가 헌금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을 내가 돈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는 훈련입니다. 돈을 내가 다스리는 거예요. 돈은 참 재밌는 애거든요. 내가 얘를 종으로서 여기고 얘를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쓰고 내가 얘를 종으로 부리면 돈은 종이 됩니다. 근데 내가 얘를 섬기잖아요. 얘가 나를 부려요. 그래서 얘가 가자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나는. 다른 거가 전혀 없고 그냥 오직 돈이 시키는 곳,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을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그래서 돈을 사랑할 것이냐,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냐. 이걸 중요하고요. 그리고 돈을 종으로서 우리가 다스려야 됩니다. 많든 적든 간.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얘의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은혜였음을 어, 기억해야 됩니다. 또 우리 마음속에서 우상을 끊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며 범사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그리스도께까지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께 연결되면 스스로 자란다. 하나님의 우리 지금까지 성경 읽어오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책임을 다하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아는, 우상을 몰아내는 이런 삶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자, 해야 된다로는 안 되는 거죠. 내가 좋은데, 내가 눈에 보이는 것 그걸 따라가고 그게 좋고, 그리고 내가 이 생의 자랑, 이 땅의 것 자랑하고 그것이 좋은데 어떻게 안 해야겠다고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욱 깊이 생각할 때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돈을 사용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도 우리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용하죠. 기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 선이 무엇이냐? 미리 아시, 아신 사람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시려고 또한 미리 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선을 이룹니다. 무슨 선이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선입니다.
내가 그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이번 사업은 망했지만 다음, 다음 사업은 성공한다. 그 선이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구나. 이 잘 되고 안 되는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매일 자라는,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매일 자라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날마다 자라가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며 의무를 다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야 돼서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감사해야 되니까 하는 사람, 헌금해야 되니까 하는 사람, 또 의무를 다해야 되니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복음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사랑해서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